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하나은행 자기소개서 다들 잘 작성을 하셨나요? 제가 지난 강의에서 하나은행 자기소개서, 합격 자기소개서의 공통적인 특성을 좀 분석을 해서 영상을 띄워드렸는데, 오늘 셀프 피드백에서는 그 부분들을 다 채웠는지 플러스 문항에서 묻는 바들을 모두 포함하셨는지 체크하실 수 있게 셀프 피드백 준비해봤습니다. 1번 문항 지원 동기와 입행 후 계획을 묻는 문항이었죠. 여러분 여기에서 체크하셔야 될 거, 구체적인 나의 목표가 기재되어 있는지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목표에 맞는 하나은행 강점이 구체적으로 서비스, 사업 이렇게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목표를 설정하게 된 경험이 기재되어 있는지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이 목표를 설정하게 된 데는, 내가 이런 구체적인 목표를 갖게 된 데는 이러한 경험이 있어. 이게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구체적인 목표 달성 계획, 어느 본부에서 일하고 어떤 부분에 기여하고 이런 식으로 정말 구체적으로 기재되어 있는지, 단기, 장기, 단기, 장기 이런 식으로 내가 단계적으로 어떻게 성장해 나갈지가 기재되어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구체적으로 이걸 바탕으로 내가 어떻게 기여할지까지 체크되어 있는지, 기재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2번 보겠습니다. 급변하는 경영 환경 속에서 혁신하는 하나은행이 어떤 강점, 어떤 역할, 결국은 여러분이 목표 달성 경험이 있느냐를 묻는 질문이었죠. 자, 여기에서 보셔야 할 거, 소재가 여러분이 작성하신 이 소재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소재가 직무를 생각하게 하는 비슷한 소재인지 체크를 해주시고요. 예를 들어 영업을 해야 하는 직무면은 매출 증대, 이런 식으로 비슷한지 확인해 주시고, 나의 강점이 녹아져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강점을 발휘한 나의 구체적 활동, 그 강점을 바탕으로 내가 조직에서 어떤 활동을 했는지 이걸 보고 이 자소서를 읽는 사람들은 아, 이 사람이 그래서 입행에서 어떻게 이바지하겠구나 라고 느낄 수 있게 해주는지, 그리고 내 역할이 기재되어 있는지, 역할로 어떻게 기여할지까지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아마 작성하시다 보면 이거를 좀 빼먹고 작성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특히 5번 집중해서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번 볼게요. 3번 같은 경우에는 열정 갖고 노력했으나 실패했던 경험으로 원인 분석해서 재도전해서 성공했던 경험을 작성하세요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실패한 원인이 기재되어 있는지, 대부분 이거 빼놓고 작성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거든요. 확인해 주시고요. 실패했지만 재도전했는지 이건 아마 다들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 나의 노력이 체계적인지, 원인을 파악하고 해결하는 그 과정이 체계적으로 단계적으로 정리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성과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이걸 통해 이뤄낸 성과뿐만 아니라 나나 나 자신이나 조직 자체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우리 변화를 적으라고 했기 때문에 그 부분도 기재되어 있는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를 통한 도전적 자세의 느낌이 기재되어 있는지, 사실 하나은행이 이렇게 문이 좀 좁아지기 전에는 굉장히 도전적인 모습의 자기소개서, 그 면접은 비슷하지만 도전적인 모습 이런 게 굉장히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이 안에 도전적인 모습이 녹아져 있는지 녹여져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항입니다. 여러분 확인하셔야 될 거 디지털 관련 문항인데 겁먹지 말고 그냥 경험을 갖고 와서 정 생각이 안 나면 경험을 갖고 와서 이 안에 역량을 꺼낸 다음에 이걸 디지털에 맞춰서 이유를 만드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역량이 이 강화에 따라 필요한 역량이 기재되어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역량에 대한 이유가 기재되어 있는지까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역량을 발휘한 내 경험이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 내가 수행할 수 있는 역할, 이거 아마 많이 빼먹으실 수 있으세요. 역량 작성하시고 그걸 활용해서 내가 나중에 하나은행에서 어떤 역할을 할지 이것까지 기재해 주셔야 되고요. 디지털 직무의 경우 역량을 심화적으로 쌓아왔는지까지 여기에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이렇게 자기소개서 마지막 셀프 피드백 살펴봤는데요. 하나은행 문이 좁은 만큼 자기소개서에서도 조금 더 합격 자기소개서 특징에 맞춰서 여러분의 역량을 좀 많이 드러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재나 여러분이 작성하시는 내용 갖고 나 이만큼 직무에 적합한 사람이야 라는 거를 좀 계속 드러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꼭 다시 한번 셀프 피드백 해보시고 제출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